핫이슈 다룹니다. 올 시즌 최대어로 평가받았던 나성범 선수의 기아 이적 발표가 됐습니다. 백오십억! 네. 기아의 향후 행보 있겠죠. 살펴봅니다. 강민호 선수, 박병호 선수 공동 다승왕이죠. 요키시 선수의 재계약 이야기 등등도 있습니다. 이십삼 일 발표가 됐습니다. 오늘입니다. 좀 전에, 네, 오전에. 근데 발표 전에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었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기아행은 이미 기정사실. 육 년에 계약금 육십억 원, 연봉 육십억 원, 옵션 삼십억 원, 총 백오십억 원이었는데요. 주위 반응이 조금 예상보다 옵션 규모가 좀 된다, 아, 높다. 앞서 계약한 다른 대여급 선수들은 옵션 비중이 작았거든요. 하지만 옵션은 규모뿐만 아니라 내용이 또 중요한데 내용에 따라서는 선수가 받아들이는 압박감은 훨씬 덜할 수 있습니다. 장정석 기아 단장은 에프에이 개장이 열었습니다. 첫날이었죠. 십일월 이십육일에 나성범 선수 만나러 직접 갑니다. 가서 만났고 필요한 선수다 입장 전달하고 이후에도 연락 계속 이어가고 지난 칠 일에 거의 계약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가계약 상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엔씨 구단은 나성범 선수와의 협상 초기부터 이미 좀 잔류를 시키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구단 내부에서 나왔어요. 네, 임선남 단장이 어, 협상을 하고 난 다음에 내부에서도 좀 놓친다는 그런 위기감이 컸고 엔씨는 한계치를 일단 정해뒀죠. 그리고 경쟁 구단, 뭐 기아입니다. 오퍼에 따라 가지고 경쟁 구단 오퍼에 따라서 배팅을 더하는 이제 이 레이스 오퍼라 그러죠. 더, 더 하면 어 그럼 그럼 얼마 더? 요걸 제대로 시도하진 않았고 장정석 단장은 단장으로 부임해서 오자마자 관련 부서를 통해서 나성범 선수에 대한 영입 작업 이 플랜을 직접 들었다 그럽니다. 어느 정도 구단 내에서 공감대가 형성이 이미 돼 있었다. 처음부터 기아의 타깃은 나성범. 큰 돈이죠. 백오십억. 예, 이달 초에 장정석 단장은 정말 팀에 필요한 선수면 백억이든 이백억이든 아깝지 않을 수 있다. 예, 저하고 통화하면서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제가 뭐 그것도 직접 그 코멘트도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기아 팬들께서 야, 이렇게 큰 돈까지 쓸 수가 있나? 예, 썼습니다. 이미 나성범 선수하고 교감을 가진 뒤였어요. 이왕 확실한 전력 보강을 할 참이면 바로 A플랜 최고. 그냥 그 첫 번째 타깃에 집중하는 것이 맞다는 판단이었고 만약에 뭐 안 된다 그러면 에프에이 시장은 B플랜, C플랜, D플랜 있지만은 기아는 확보했어요. 엔씨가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육 년 계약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어, 나성범 선수는 우리 육 년까지도 할 수 있다. 뭐냐면 그냥 무조건 잔류시킨다는 이야기였는데 그 프랜차이즈 스타 나성범 선수를 바로 그냥 거리낌 없이 직진해서 딱 만난 거죠. 기아가. 어떤 효과를 기대를 할까요? 장단장 나성범 시너지 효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두산도 오재일 선수, 최지환 선수가 빠져나가면서 김재환 선수한테 계속 집중 견제가 몰렸죠. 근데 기아 테이블 세터진도 올해 리그에서 유일한 삼 할 타율입니다. 어, 최원준 선수 뭐 군 갔죠. 김선빈 선수 둘 잘했습니다. 두 명이서. 근데 중심 타선이 무너졌고 최형우 선수 부상도 있었죠. 눈 조금 안 좋았죠. 나머지 선수인데 와장창 무너지면서 팀 타선이 또 동반 하락이 됐습니다.
나성범 선수 외에 좀 좋은 외국인 타자 한 명 정도 붙이고 또 최형우 선수도 같이 이렇게 중심 타선을 좀 두텁게 만들면 시너지 효과 다 같이 좋아진다는 거죠. 타선의 depth 강화 위해서 고종후 선수 데려왔고 외국인 타자도 수비가 가능한 공격력 좋은 선수를 지금 물색 중인데 문제는 현 외국인 시장입니다. 예, 단장단 이야기입니다. 외국인 시장 난리가 났고 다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던데 A급은 일본 가고 미국 잔류 선택하고 어려운 상황이고, 그러니까 A급 아니지만 약간 B급에 가까운 선수들, 물론 뭐 경쟁력은 있죠. 어, 마이너리그 트리플 A에서 B급 선수라 해서 한국 와서 B급 아닙니다. 이 선수들 펄펄 날아다닙니다. 그런 거 우리 많이 봤으니까. 이 선수들이 경쟁하는 구도인데 A급은 나이가 많고 우리 팀과 어울릴 법한 선수들을 선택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 중이다 이야기했습니다. 양현종 선수와의 대면 협상 이십 일 예, 오후에 결렬이 됐죠. 거의 뭐 마라톤 협상이나 마찬가지인데 긴 시간 이야기를 했다는데, 그래서 어, 이십삼 일 나성범 선수와의 계약 발표를 이제 기아 구단이 준비를 했습니다. 뭐 저도 말한 앞선 영상에서 그럼 나성범 먼저 네, 발표됐죠 오늘. 사실 이십 일 양현종 선수 협상을 할 때 기아는 계약 발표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사실 좀 높게 봤어요, 구단은. 그래서 홍보팀한테 보도자료 준비도 좀 시키고 양현종 선수가 협상하러 깔끔하게 정장을 입고 오니까 장 단장이 와 정말 멋있다 이렇게 칭찬도 하고 분위기 좋았고, 근데 뭐 결론이 나지 않았죠. 시간을 좀 더 달라 선수가 이야기하니까 구단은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장 단장 이야기입니다. 양현종 선수가 아, 너무 죄송합니다. 시간 좀 더 주세요 이야기를 했는데 당연하다. 계약이라는 것이 무척 큰 것 아닌가. 호떡 사 먹는 것도 아니고 얼마든지 기다려주겠다. 양현종은 우리 선수고 그런 부분은 나도 저도 느끼고 있고 양현종 선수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건데 다음 약속 시간을 잡진 않았다. 아, 어, 왜냐하면 이제 최종 제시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그래서 가부간에 빨리 이야기는 해줄 것으로 본다는데, 다만 기아 구단하고 양현종 선수가 지금 이제 여론이 굉장히 급박하게 좀 흘러갔습니다. 예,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불필요한 오해가 생기지 않았으면 한다고 여러 차례 좀 강조를 했는데, 결국은 양현종 선수가 기아에서 뛸 거다. 결국 우리 선수다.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이고, 우리 채널에도 양현종 선수 야단치는 댓글이 뭐 너무 많습니다. 앞선 영상에도 뭐 한 팔백 개 이상. 사실 양현종 선수 계약이 늦어지면서 나성범 선수 계약이 그 뭐 뭔가 이게 어그러지는 것 아닌가 이걸 걱정하는 기아 팬들이 좀 많이 계셨는데, 이제는 뭐 양현종 선수 잔류로 포커스가 좀 이동을 했으니까 변동이 좀 생겼죠. 기아는 외부 에프에이 시장 참전 여지가 있다. 여전히 문은 열어두겠다. 상황을 지켜보겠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선은 양현종 선수 계약이 먼저고, 예, 그리고 외부 에프에이 시장 문이 완전히 닫히지 않았다 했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지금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외부 에프에이 중에서 예, 포수 강민호 선수 있죠. 이 강민호 선수 이렇게 이야기가 좀 나왔는데, 어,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그래서 직접 제가 좀 물어봤습니다. 영입 생각은 없다. 아, 제가 언제 오늘 오후에 채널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기도 했는데 몇몇 분이 하도 많이 문의도 주시고 오해도 좀 하시는 것 같아서, 그리고 장 단장님도 저한테 이 부분은 좀 분명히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제게 강민호 선수 영입 생각은 현재로서는 없다 이렇게 아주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강민호 선수는 지금 네, 삼성과 잔류 협상 중이죠. 최종 오퍼를 받은 지가 조금 됐죠. 삼성으로부터. 근데 최종 오퍼 받은 에프에이가 긴 시간 도장을 찍지 않았다? 당연히 선수는 무조건 시장을 돌아봅니다. 예, 강민호 선수 이번 에프에이 협상을 앞두고 이제 에이전트 회사를 좀 바꿨습니다. 에이전시에서 개인 에이전트를 지금 고용을 했는데, 에이전트는 뭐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면 뭐 이를 뚫기 위해서 또는 다른 선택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타구단과 접촉을 당연히 하게 됩니다. 이제 아주 빈번한 거고, 접촉이 정식 오퍼로 이어지고 어, 협상으로 바로 이어지는 것은 뭐 물론 아니고, 삼성 구단 내부 분위기를 조금 전달해드리면 강민호 선수의 잔류를 뭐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희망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박병호 선수 얘기인데 일월에, 예, 내년 일월에 다시 뭔가, 어, 협상 미팅을 시작을 한답니다. 이 지난번에 박병호 선수와 구단이 만나서 선수 생각은 들어봤고, 에이전시의 리코 스포츠는 소속 선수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예, 대급인 김재환, 박건우, 김현수 선수 계약이 끝났습니다. 백정현 선수도 리코 스포츠 소속인데 예, 계약했죠. 에이전시가 에프에이 협상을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뭐 준비할 것도 자료도 많죠. 그다음에 구단도 종무식을 하니까 새해에 좀 일을 시작을 해서 새해 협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구단은 박병호 선수는 잔류시켜야 되는 자원이다. 예, 기본 입, 입장인데, 그래서 뭐 계약을 하겠다는 입장인데, 타율이 좀 급감을 했지만 매년 이십 홈런 이상을 때릴 수 있는 자원이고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죠. 그렇다면 타구단 이적 가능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박병호 선수를 눈여겨보고 있는 A 구단이 있습니다. 한 팀이 있습니다. 타격 보강을 원하는 팀이 이제 많지 않아서 제가 특정 팀을 이렇게 특정하지 않겠습니다. 해당 팀 현장에서 박병호 선수의 효용성을 좀 높여보고 있어요. 영입을 하려면 보상금이 걸림돌인데 이십이억 오천만 원 큰 돈이죠. 지금부터는 제 생각입니다. 예, 썰이고 제 생각인데. 그래서 지금 야구판에 조금 다른 방안에 대한 가능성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뭐 sign and trade 등등 뭐 그냥 정상적인 협상 말고도 어, 이 A팀이 뭐 박병호 선수를 영입을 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 이건 어디까지나 지금 야구계 돌고 있는 이야기들인데 관심 구단이 분명히 있고 그 구단의 감독님이 박병호 선수를 콕 집어서 어, 좋은 선수다 데려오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한 것은 팩트입니다. 협상 진행 여부는 제가 지금은 체크를 하지 못했습니다. 요키시 선수 얘기입니다. 협상 중입니다. 지난해 평균 자책점 일 위, 올해 십육 승으로 공동 다승왕인데 평균 자책점도 이 점대 후반이었죠. 올해.
칠십만 달러를 지난해 받고 평균 자책점 일 위를 찍습니다. 그리고 구십만 달러를 올해 받고 재계약을 하고 올해 공동 다승왕을 했는데 연봉 인상 요인은 충분한데 푸이그 선수 예, 키움 입단을 했죠. 지금 타 팀의 외국인 신규 계약 선수도 백만 달러 선수 많습니다. 외국인 시장 난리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네. 엔씨 루친스키 선수가 이백만 달러에 재계약했습니다. 엘지 켈리 선수 백오십만 달러. 그들에 비해서 성적이 뒤지지 않는 요키시 선수인데 얼마 줘야 되는가? 현재 분위기는 대폭 인상은 어려워 보입니다. 인상은 하겠지만 구단은 무턱대고 올려주기는 어렵다는 입장인데 십육 승 구 패인데 패가 좀 많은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잠깐 해서 제가 승이 훨씬 많잖아요. 그렇게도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선수가 지금 더 올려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선수들 보니까 뭐 연봉이 계속 뛰니까 생각이 없을 수가 없겠죠. 비교하게 됩니다. 구단과 그래도 이견이 크지는 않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자꾸 계약 소식이 들리니까 인상폭이 큰데 부인이 사월이 산딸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한국에 같이 들어오느냐 마느냐, 들어와서 아기를 낳느냐 마느냐 이 가지고 좀 협의도 그런 부분도 하고 있습니다. 뭐 재계약 협상 외에도 구단은 한국에서 출산을 하면 좋겠다. 음, 선수도 한국 인프라가 어, 의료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데 고민을 하고 있죠. 아무래도 미국에서 아기가 태어나면 미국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 좀 공백도 좀 생길 수 있고 선수가 좀 집중하는데도 뭐 플러스는 아닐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국에서 그냥 음, 아기가 태어나면 좋겠다. 이게 구단의 생각입니다. 그런 부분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키움 외국인 선수들은 서울 목동에 있는 고층 주상 복합 아파트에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뭐 인근의 교육 인프라도 상당히 뭐 좋다는 평이 많죠. 요키시 선수도 이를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고맙습니다.